녹화 시작하고요. 급히 전할 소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반안홀트 금카를 붙였습니다. 와, <coughs> 42억에서, 그러니까 원래 이게 7카였거든요, 여러분들. 7카를 쓰고 있었는데 원래는 16억에서 이제 2까지 떨어진 상태였는데, 아, 이거 안 되겠다. 시세가 확 떨어졌다. 금카 우선 해보자. 이왕 이렇게 된 거, 시세 떨어진 거 했는데, 제가 원래 이거를 1카를 4천만원에 샀었는데, 보세요. 이게 원래 1카 가격이 옛날에 4천만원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금카를 붙여내면서 현재 1카 샀던 가격과 동일하게 5,200만원 만들어냈고요. 알렉산더 아놀드 6카도 붙였습니다. 야, 이것도 안 팔리긴 안 팔리는데 얘도 시세 조작 선수고, 마지막으로 쿠르투아 6카도. 요새 제가 강화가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네. 그 다음, 남은 건 토모리 금카인데, 아, 이 토모리 너무 안 붙어요, 진짜. 이 비카요 토모리. 해서, 오늘 두 판을 돌려서 승무 깔끔하게 해서 월클 찍는 모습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클 코앞이고요. 왜 17점을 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17점을 내야 되더라고요. 확 열받아가지고. 일단 한번, 잠시만. 유니폼, 니 그거 해라. 오케이, 가자. 상대방 팀, 모르겠어요. 그냥 자기가 좋아하는 팀 쓰시는 것 같아요. 갑시다. 갑시다. 아, 바로, 그니까 저도 처음 써보거든요. 예. 급하게 붙어서 지금 올리는 겁니다. 자, 아놀드, 아놀드. 아, 파울. 저런, 뭘 보고만 있어. 예. 저거 아니죠. 아닙니다. 자, 여기서 주고, 접고. 와, 바카요코 방 보셨죠? 삭, 삭, 삭. 몸으로 뚫어. 그렇지. 그 다음 크로스, 스털링. 키퍼 나오지 마, 키퍼 나오지 마, 키퍼 나오지 마. 오케이. 오, 오케이. 자, 반안홀트. 아, 반안홀트 좋아요. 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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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것이 반안홀트다. 야. 자, 이제 본캐를 바꾸고 하는데요. 첼글랜드. 너무 잘 좋게 쓰고 있습니다. 첼글랜드이기 때문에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제, 오, 토모리. 아, 나 진짜 토모리 금카는, 솔직히 반아울트보다 토모리 금카를 더 원했는데, 일단은 반아울트 금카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자, 스루각 나오죠? 큐떡. 기가 막히게 좋고. 여기서 한번 톡터치. 안 뺏기죠, 스털링. 아, 파울. 민 거 아니야? 갑시다.
일단 좀 돈을 어떻게든 좀 모아야 되는데, 일단 4월달에 아마 만우절 버닝 하지 않을까 싶은데, 만우절 버닝 안 할까요? 여러분들 생각에? 만우절 버닝 하고, 자, 여기서 바카요코, 바카요코, 잡아갖고 중거리. 완벽 그 자체. 뭐라 할 수도 없어. 투볼란치여서 다이어랑 바카요코 둘이서 그냥 앞에서 내려 찍어버리지 그냥. 바나놀 때 한번 써봅시다. 여기서 다 알고 있지 자식아. 다 알고 있지. 크, 바카요코 토모리 조합. 그리고 사이드. 와, 기가 막히게 더브라이너 접고 가버려. 와, 반데이크를 무너뜨리는. 자, 여기서 접어. 한번 싹 줘. <clears throat> 자, 바로 줍니다. 바로 이어주고, 자, 다이어 받는 척 하면서 해리케인 흘려주기로 줘버리고, 사이드 뻗어주고, 바카요코 접고, 여기서 한번 더 접어서 루카쿠 주고, 루카쿠 뒤로 한번 접고, 다이어 주고, 사이드 벌리고. 와, 그다음 아놀드 여기서 정역전. 막네. <laughs> 자, 이거는 누가 봐도 여기 줄 것 같죠? 자, 알고 있었습니다. 알고 있었는데 못 막는 거죠. 하하, 이게 들어갈, 깜짝이야. <clears throat> 일단 앞에 살짝 주고, 밥이 부어주고, 자, 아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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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가 막히네, 농락잼. 자, 그 대지를 가르는 패스. 자, 여기서 한번 접고 크로스 올려주면 루카쿠! 저걸 못 넣네. 아, 근데 루카쿠는 제가 잘 쓰고 있습니다. 루카쿠가 건장 체형이어갖고 몸싸움도 되고 마무리도 좋고 그래갖고 좀 빠르기도 빠르더라고요. 속도가 괜찮더라고요. 사이드 주고 여기서 Q 들어가라 해놓고 ZW 접고 살짝 주고 톡 찍어주고, 와, 삭 먼저 얹어주고 삭삭 치고 들어간 다음에 여기서 올린 척 하면서 접고 한 번 더 접고 여기서 삭 주고 마무리. 아! 아! 하! 하! 저 토모리야 왜 이렇게 올라와? 방금 토모리 맞죠? 아, 아니, 토모리 밑에 있네. 바카요코구나. 줄 데가 없어요. 바라놀트. 와, 금카 너무 좋다. 사하. 다시 줘. 반대 줘. 아, 야, 반대를 줘야지. 앞에 주면 어떡하냐. 침착하게. 오케이. 절대 안 뚫린다는 마인드. 자, 앞에 붙어주고. 하하. 상대방, 예, 아무것도 못합니다. 사이토? 그렇지. 반데이크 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 계속 가. 더 가. 반대로 쭉 줘! 못 살리냐? 살려. 와. 그 다음에 크로스. 그 다음에 케인. 아, 아놀드. 백업. 백업 역할 여기서 뻥. 그렇지. 아, 근데 잘 넣었어. 떨궈줘. 살짝 줘. 버텨. 카쿠!
나이스! 뭐 부족한 게 없죠. 이것이 첼글랜드. 물론 제가 첼시 팬도 아니고 뭐 잉글랜드를 별로 선호하는 편도 아니지만 깔끔 깔끔 낄낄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고요. 뭐 아까 보셨다시피 바카요코의 중거리도 꽂혔죠. 예. 무어. 자, 주고 여기서 농락 한번 해. 농락잼 사이드. 오. 이걸 막아. 와, 레전드. 와, 이걸 태클로 막아버리네. 와. 자, 여기서 잘 보시면, 자, 여기서 침투하라 해놓고, 침투하라 해놓고 한번 접고, 아. <clears throat> 이런 걸 이런 식으로 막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약간 키퍼가 나올 듯 말 듯하게 살짝 나와야 돼요. 오케이. 자, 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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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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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저기서 어떻게 해야 되지? 항상 보는데 저기서 ZS를 주면은 한 번씩 줄 공간이 없어요. 그럼 그때는 그냥 D를 갈길까 생각도 하지만 그건 좀 아닌 것 같고. 자, 오케이. 버빈 무어 좋습니다. 아, 바나우티가 다시 가격 오르겠죠, 조금은. 자, 좋고요. 쿠르투아. 아, 쿠르투아 세이브 멋지네. 자, 주고. 여기서 생각 잘해야 됩니다. 여기서 상대방의 심리를 읽어야 돼. 자, 그렇지. 자, 접고, 자, 여기서 다시 접고. 그렇지. 자, 주고. 반대 사이드 줘. 헤더. 그렇지. 아, 상대방 좋아요. 덕배. 아, 덕배가 조금, 덕배, 물론 크로스 좋아요. 덕배. 크로스랑 벌레, 어? 이거지. 야, 토모리가 난 진짜 좋다. 토모리가, 와. 살짝 줘. 가는 척해. 살짝 줘. 바카요코. 크. 저 덩치가 저렇게 밀고 들어오면 나 같아도 겁나겠다. 아! <clears throat> 그렇지. 아, 괜찮아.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어요. 왜냐하면, 아이, 우리 수비진이 못했다는 게 아닙니다. 자, 사이드. 오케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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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핫둘, 핫둘. 기가 막히게 농락해서 해놓고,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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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서, 거기서. 잘하세요.
주고, 주고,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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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갔다가 한번 싹 줍니다. 싹 주면은 찬스 나죠? 자, 접고. 아, 야, 패스를 왜? 아, 여러분들 이기고 있잖아요? 이기고 있는데 왜 자꾸. 그렇지! 금카의 위험이다, 이것이, 얘들아. 아, 이거 아닌데. 자, 자, 자. 자, 어? 그렇지. 아니면 여러분들 팀가를 좀 할까요? 딴 거 말고 잉글랜드 애들 있죠? 잉글랜드 애들을 다 갈고 싶은 느낌이 좀 듭니다. 그냥 싹 다 첼시로. 어떠십니까? 첼시 해가지고 굴리트 좀 쓰고. 왜냐하면 팀이 지금 제가 원하는 팀 아니에요, 솔직히. 주마, 핫주마 이런 거 좀 써주면 괜찮고, 아놀드는 그러니까 좀 갈아야 될 것 같은데, 갈아도 이제 반아울트 금카랑 이제 그런 것들 있으니까. 쿠르투아 유카랑 독, 독, 그렇지. 독, 그렇지. 반데이크 농락점 길게 쳐놓고. 어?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올려. 루카! 덕배! 뭐야? 그렇지! 이거지! 완벽하죠. 뭐 진짜 두말하면 잔소리 아니겠습니까? 그냥 이런 거는. 돌파해라. 끝났다. 미안하다. <laughs> 맞다, 여러분들 그거 보셨습니까? K리그의 어린이날에 그 K리그 개막을 합니다. 개막을 하는데, 어린이 출입 불가 경기가 됩니다. 조금 그래요. 예. 어린이 출입, 오, 컨디션 좋아. 어린이 출입 불가는 좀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솔직히? 조금 그래요. 어린이 출입 불가고, 한번 깔끔하게 승격 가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상대방 팀, 와, 야, 이거, 잠깐만. 팀은 바셀 금카인데 윙백이 19A 1카드? 심지어 스탯 60 몇이던데? <laughs> 가봅시다. 가자! 나 이거 뽑아주고. 알산다. 아모나, 침투해주고, 그렇지. 원하는 대로 싹싹 가줘버려. 아.
저거를 저런 식으로 트래핑을 해버린다라. 아, 나 진짜 스털링은 갈고 싶다. 스털링을 내가 왜 샀지? 근데 가격이 싸서 산 것 같아요. 예, 가격이 싸서. 잠시만, 큰일났다, 이거. 잠시만, 이거 큰일났다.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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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저기요? 저기요? 저기. 좋았어. 좋았어. 살짝. 그렇지. 여기서, 그렇지. 까꿍이 버텨줘. 아. 와, 피케 금카 쓰시네. 근데 피케 금카 느리지 않나, 라이브인데? 죽여. 죽여. 와, 다비드 루이스랑 주마 쓰면 괜찮을 것 같은데. 에메르송이나, 아니지, 반안홀트 있으니까 에메르송 안 되고. 리스 제임스도 있잖아. 아, 맞네. 리스 제임스가 있네. 왔다! 디디! 내가 로멜루 루카쿠이다. 전혀 뒤틀리지 않고, 전혀 무서워하지 않고 깔끔하게 빈 공간을 보고 디디 마무리. 와, 역시 스테이크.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자, 못 올라오게. 그렇지. 여기서 어떻게? 어? 이런 식으로. 오케이. 턱 찔러주고. 까꿍이. 아. 좋아, 토모리. 아, 나 토모리 너무 좋아. 진짜로. 지금 은카 쓰는데도 토모리. 스털링이랑 케인이 내가 좀 안 맞는데. 아, 오, 바카요코. 솔직히 내가 바카요코랑 다이어 중에 골라라 그래도 바카요코를 고를 거고. 아, 팀이 조금, 네, 좀 그래요. 바비 무어도 잉글랜드 때문에 산 건데. 아, 야, 뭐해, 뭐해. 바비 무어야, 뭐하냐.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토모리를 접어야 되는 상황까지 갈 수도 있어요. 원래 토모리, 나이스. 첼글랜드. 살짝 떨고. 그렇지. 바카요코. 좋았어. 깔끔하게. 해리케, 해리케, 큐디! 아, 진짜 이건 아니다. 야, 큐디 정확도가 저러면은 진짜로 저도 게임하기 싫어져요. 아니, 그러니까 감독 입장에서는 진짜 게임하기 싫어지거든요. 저는 괜찮습니다. 이기고 있기 때문에. 접지. 아, 깔끔하게 맞춰버렸죠? 근데 못 막네. 야. 그렇지. 야, 갈루투아 가자. 그렇지. 이거지. 올라올 거 알고 커트, 커트. 그렇지. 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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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좋았어. 좋았어. 덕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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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배. 내가 치고 가, 내가 치고 가다가 지금. 와. 옆에 줘. 아. <clears throat> 루카쿠 부상 아닙니까, 저거? 발 들어 올렸는데 키퍼 그냥 와가지고 다리 부셔버리는데? 가자. 어? 그렇지. 완벽한 커트. 살짝 줘.
접어. 조. 가. <laughs> 까꿍이야. 야, 나 치달 안 쳤는데 왜 니 혼자 치달 가니? 아. 예샤 태클. 안 되네. 크, 야, 금카 개 좋다, 이거. 금카 개 좋다. 와, 반홀트. 찌를 듯 말 듯. 와, 2대1 패스 후에 접고, 다이어. 야, 다이어, 잠깐만, 야, 잉글랜드 애들 좀 별로인 것 같은데, 나? 잉글랜드 애들 별로인 것 같은데? 내가 계속 그렇게 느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잉글랜드 애들이 조금 좀 그렇네요. 예, 나오는 척이었죠? 아, 다 알아. 야, 피카요 토모리가 진짜 개좋네. 피카요 토모리. 가자. 야, 이런 거 무어가 막아줘야 된다. 무어. 그렇지. 아, 무어는 또 괜찮은 것 같은데, DT 은카. 원만하게 그냥 잘해주는 선수들 있잖아요. 예. 그 선수 중 하나가 무어. 그 다음에 또 한 명 더 꼽으라고 하면은, 무난하게 잘하는 애들. 뭐, 아놀드, 그러니까 존재감이 없는데 그냥 그렇게 잘하는 애들이 있어요. 한 번씩 보면. 아, 뭔가 일로 뒤에 줄 줄 알았는데 안 주네. 깔끔한 커트. 삭. 그렇지. 삭. 그렇지. 삭. 삭. 케인. 삭. 그렇지. 와. 자, 여기는 어떻게 하냐면, 요런 식으로 해. 그러면 애가 속을 거야. 그리고 올려. 떨궈줘. 마무리. 마무리. 와, 와, 이게 안 되네. 야, 근데 좋긴 좋았어요, 방금. 딱 연계, 연계. 내가 원하는 대로 탁, 탁, 후닥, 탁, 타다다다다닥, 캬캬 갑시다. 찔러, 접어, 파워. 아니야? 자, 사이드 기가 막히게 찢어버렸고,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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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안 줘. 주지마. 들어가. 살짝 줘. 아, 이게 아르투르 비달한테 걸리네. 여긴 또 다른 아르투르. 아르투르가 두 명이네. 아르투르 비달, 아르투르. 아서라고도 하죠. 또 다른 한 명 더 있었네. 멜루, 멜루. 멜루. 야, 오케이, 쿠르투아. 후, 좋습니다. 우리 거 아닌가, 이거? 아니네. 펀칭! 좋았어. 접어. 아, 안 접냐. 접어. 침착한 척하네, 친구야. 침착한 척 하지 마라. 가자, 야, 찬스다. 골이죠? 아! 야, 야, 아무것도 아닌데. 키를 안 눌렀는데, S밖에 안 눌렀는데, 왜 갑자기 댓글을.
토모리, 와, 저 토모리 개 좋다니까? 방금 누구야? 방금 이건 진짜 잘했다. 방금 태클. 어? 어, 왔다, 왔다. 찬스죠? 찬스죠? 깔끔하게 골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누군지 보여드릴게요. 그렇지. 루카쿠. 루카쿠. 난 짐승이다. 올려. 됐어! 아니. 뒤를 눌렀는데 점프 자체를 안 하는 건 그냥 축구 삶을 포기한 것 같은데? 와! 줘. 줘. 아. 줘. 주지 마. 어? 어? 야, 뭐가? 잠시만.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 근데 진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거 봐. 너, 아, 얘가 파울이라고? 미안하다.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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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버텨줘. 그렇지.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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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게. 그렇지. 약간 여기 인성질. 삭, 그렇지. 파울 아니야? 아니, 파울 줘야 될 상황에 안 주고, 안 줘야 될 상황에 주고. 좋아요. 오버랩. 토모리, 삭, 삭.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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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먹혀! 떨고! 아, 애들이 좀 이상한데. 루카쿠! 야, 이건 좀 아니었다. <clears throat> 무승부만 돼도 승격이야. 나 무승부만 돼도 승격이야. 가자. 아, 근데 웬만하면 딱 2연승 탁 그냥 해주면 좋은데. 2연승. 어? 2연승 안 되나? 2연승. 집중 좀 할게요. 아, 야, 케인. 아니, 얘들아, 뭐하냐, 진짜로. 아, 오케이, 무승부. 드디어! 나! 꿀리물리얼룩말. 월클 3부 승격! 여러분들, 월클 3부 승격했다는 소식을 마치고 녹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꼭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